가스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백 문항으로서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일. 압력 조정기를 설치하는 주된 목적은 일정한 공급 압력 유지이다. 이. 주택은 제이 종 보호시설이다. 삼. 공업용 수소의 가장 일반적인 제조 방법은 천연가스, 석유, 석탄 등의 열 분해이다. 사. 프로세스 제어량에는 온도, 유량, 액면, 농도, 압력 등이 있다. 오. 기준가스 미터 교정 주기는 이 년이다. 육. 특수고압가스에는 디실란, 액화 알진, 셀레나 수소 등이 있다. 칠. 기어 펌프는 회전 펌프에 해당된다. 팔. 가스의 화학 반응을 이용한 분석계에는 오르사트 가스 분석계가 있다. 구. 동점성계수 또는 동점도의 단위는 제곱미터 per sec이다. 십. 증기 원동기의 가장 기본이 되는 동력 사이클은 랭킨 사이클이다. 십일. 불소가스는 강산화제이다. 십이. 열역학 제일 법칙은 에너지 보존 법칙 중 열과 일의 관계를 설명한 것이다. 십삼. 이상 기체의 등온 과정은 내부 에너지의 변화가 없다. 십사. 실제 기체가 완전 기체에 가깝게 될 조건은 압력이 낮고 온도가 높을 때이다. 십오. 증기의 분류로 액체를 수송하는 펌프는 제트펌프이다. 십육. 터보 압축기는 효율이 낮다. 십칠. 등 엔트로피 과정은 가역 단열 과정이다. 십팔. 회전 펌프에는 기어 펌프가 있다. 십구. 연소 삼 대 요소는 가연물, 공기, 점화원이다. 이십. 기체 연료의 연소 형태에는 확산 연소, 예 혼합 연소가 있다. 이십일. 양정이 높을 때 사용하기에 가장 적당한 펌프는 다단 펌프이다. 이십이. 임펠러식 유량계는 직관 부분이 필요하다. 이십삼. 고유의 색깔을 가지는 가스에는 염소가 있다. 이십사. 팔라듐관 연소법과 관련 있는 것은 봉액, 촉매, 가스 뷰렛 등이 있다. 이십오. 정전기를 억제하기 위한 방법은 접촉 전위차가 작은 재료를 선택한다. 이십육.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의 주된 측정 원리는 흡착이다. 이십칠. 압력 센서인 strain gauge의 응용 원리는 저항의 변화이다. 이십팔. 기체 수송장치 중 일반적으로 상승 압력이 가장 높은 것은 압축기이다. 이십구. 원심 펌프 중 회전차 바깥 둘레에 안내 기시 없는 펌프는 volute 펌프이다. 삼십. 기체 연료의 주된 연소 형태는 확산 연소이다. 삼십일. 열전 온도계의 원리는 두 물체의 열 기전력을 이용한다. 삼십이. 착화 온도가 낮아지는 조건은 분자 구조가 복잡할수록이다.
삼십삼. 광전관식 노전계는 냉각 장치가 필요하다. 삼십사. 단위계의 종류에는 절대 단위계, 공학 단위계, 중력 단위계 등이 있다. 삼십오. 적화식 버너의 특징은 역화 우려가 없다. 삼십육. 액화, 천연가스 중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은 메탄이다. 삼십칠. 연소 시 가장 높은 온도를 나타내는 색깔은 휘백색이다. 삼십팔. 화격자 연소의 화염 이동 속도는 석탄화도가 낮을수록 커진다. 삼십구. 직접식 액면계에는 직관식, 검척식, 플로트식이 있다. 사십. 집진 효율이 가장 우수한 집진장치는 전기 집진장치이다. 사십일. 특정 설비에는 저장 탱크, 안전 밸브, 긴급 차단 장치 등이 있다. 사십이. 증기가 전기 스파크나 화염에 의해 분해, 폭발을 일으키는 가스는 산화 에틸렌이다. 사십삼. 톨턴의 분압 법칙에서 혼합 기체의 압력은 각 성분의 분압의 합과 같다. 사십사. 액주식 압력계에는 링 밸런스식 압력계가 있다. 사십오. 습식 가스미터의 특징은 사용 중에 기차의 변동이 적다. 사십육. 분젠식 버너의 구성에는 노즐, 댐퍼, 혼합관 등이 있다. 사십칠. 마하수는 유속을 음속으로 나눈 값이다. 사십팔. 압축가스에는 산소, 수소 등이 있다. 사십구. 가연물의 구비 조건은 열전도도가 작아야 한다. 오십. 공동현상의 방지책은 펌프의 설치 위치를 될 수 있는 대로 낮춘다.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자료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되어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십일. 질소가스는 독성가스가 아니다. 오십이. 액체 연료의 연소 형태는 등심 연소, 증발 연소, 분무 연소 등이다. 오십삼. 연소 온도를 높이는 방법은 연소 속도를 빠르게 한다. 오십사. 유독가스인 시안화수소의 누출 탐지에 사용되는 시험지는 초산 벤젠지이다. 오십오. 가스 안전 위험성 평가 기법 중 정량적 평가에는 작업자 실수 분석 기법이 있다. 오십육. 시동하기 전에 priming이 필요한 펌프는 터빈 펌프이다. 오십칠. 가스미터의 구비 조건은 소형이며 계량 용량이 커야 한다. 오십팔. 스프링식 저울로 무게를 측정할 경우 편의법에 속한다. 오십구. 몰리에르 선도는 엔탈피와 엔트로피와의 관계 선도이다. 육십. 왕복형 압축기의 특징은 쉽게 고압이 얻어진다. 육십일. 가스용기 저장소의 충전 용기는 항상 사십 도씨를 유지하여야 한다. 육십이. 층류 연소 속도의 측정법에는 분젠 버너법, 슬롯 버너법, 비누 방울법 등이 있다. 육십삼. 열전대 온도계의 작동 원리는 열 기전력이다. 육십사. 압력 조정기의 구성 부품에는 밸브, 다이어프램, 스프링 등이 있다. 육십오. 공기보다 무겁고 조연성 가스이며 염소산 칼륨을 이산화 망간 촉매하에서 가열하면 실험적으로 얻을 수 있는 가스는 산소이다. 육십육. 인상 시험 방법에는 올센법이 있다.
육십칠. 내연 기관의 화염은 난류, 비정상 예혼합 화염이다. 육십팔. 습식 가스미터는 드럼형 형태에 해당된다. 육십구. 연료가 구비해야 할 조건은 성분 중 이성 질체가 없어야 한다. 칠십. 서미스터는 감도가 커야 한다. 칠십일. 흡수식 냉동기에서 냉매로 사용되는 것은 물, 암모니아이다. 칠십이. 저온 장치용 재료로 구리, 니켈강, 알루미늄 합금 등이 적합하다. 칠십삼. 열선식 유량계에는 토마스식이 있다. 칠십사. 가연성 가스이면서 독성 가스에는 산화에틸렌, 염화메탄, 황화수소 등이 있다. 칠십오. 유도 단위는 기본 단위에서 유도된다. 칠십육. 유리관 등을 이용하여 액위를 직접 판독할 수 있는 액위계는 직관식 액위계이다. 칠십칠. 일 차원 흐름에서 수직 충격파가 발생하면 압력, 밀도, 온도가 증가한다. 칠십팔. 대기압을 측정하는 계기는 수은 기압계이다. 칠십구. 이상 기체에서 음속은 온도의 제곱근에 비례한다. 팔십. 압력계 중 압력 측정 범위가 가장 큰 것은 분동식 압력계이다. 팔십일. 랭킨 사이클의 과정은 정압가열, 단열 팽창, 정압방열, 단열압축 순서이다. 팔십이. 정전기를 억제하는 방법은 접촉 전위차가 작은 재료를 선택한다. 팔십삼. 저장 탱크 상호 간에 유지하여야 하는 최소한의 거리는 일 미터이다. 팔십사. 확산 연소는 연소 부하율이 작다. 팔십오. 공기나 증기 등의 기체를 분무 매체로 하여 연료를 무화시키는 방식은 이류체 무화식이다. 팔십육. 물을 제독제로 사용하는 독성 가스는 암모니아, 산화에틸렌, 염화 메탄 등이다. 팔십칠. 베크만 온도계는 유리 온도계에 해당된다. 팔십팔. 과잉 공기가 너무 많으면 연소 온도가 낮아진다. 팔십구. 연료의 일반적인 연소 형태에는 증발 연소, 확산 연소, 예혼합 연소 등이 있다. 구십. 연소 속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는 촉매, 반응계의 속도, 산소와의 혼합비 등이 있다. 구십일. 습식 가스미터의 수면이 너무 낮으면 가스가 그냥 지나친다. 구십이. 진한 황산은 염소가스 압축기의 윤활유로 사용된다. 구십삼. 아음속에서 초음속으로 속도를 변화시킬 수 있는 노즐은 축소 확대 노즐이다. 구십사. 용접 결함 중 접합부의 일부분이 녹지 않아 간극이 생긴 현상은 용입 불량이다. 구십오. 동력과 같은 차원을 갖는 것은 압력 곱하기 체적 유량이다. 구십육. 가스미터의 구비 조건은 감도가 예민하여야 한다. 구십칠. 기체 수송 장치 중 일반적으로 압력이 가장 높은 것은 압축기이다. 구십팔. 엘피지 수송관의 이음 부분에 사용할 수 있는 패킹 재료로 실리콘 고무가 적합하다. 구십구. 일반적인 액면 측정 방법에는 압력식, 부자식, 정전 용량식 등이 있다. 백. 미량의 탄화수소를 검지하는데 가장 적당한 검출기는 에프아이디 검출기이다.
자, 여러분들 가스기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 족보 족집게 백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내용이므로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